안녕하세요, 레인상품권입니다. 오늘은 현대백화점 상품권을 출장 서비스와 방문을 통해 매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온라인을 통해 상품권을 판매할 수 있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직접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을 통해 상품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백화점 상품권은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하여 판매가 가능한데요. 일반적인 상품권은 종류마다 매입을 도와드리는 매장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현대백화점 상품권을 판매하기 위해선 직접 매장을 방문하여 수수료를 일일이 확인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수료를 걱정할 필요 없이 적은 수수료로 방문뿐만이 아닌 출장 서비스까지 가능한 상품권 매입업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레인상품권은 온라인뿐만이 아닌 수도권 지역의 오프라인 매장들도 있는 사업자 등록이 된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인데요. 대부분의 상품권 수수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지만 레인상품권은 이보다 저렴한 오에서 십 퍼센트의 수수료로 상품권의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백화점 상품권의 경우 최저로 단 오 퍼센트의 수수료만 공제 후 즉시 판매가 가능하답니다.
방문 매입은 알겠는데 출장 매입은 어떤 건가요?
레인상품권의 출장 서비스는 온라인으로 출장 매입을 신청하게 되면 직접 지역과 일정을 확인 후 출장 방문하여 상품권 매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가능하신 시간대에 신청만 해주시면 편리하게 최저 수수료로 판매가 가능하죠. 신청 방법은 더욱 간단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레인상품권 링크를 남겨드렸어요. 링크를 눌러주시고 상단 중앙에 있는 출장 방문 매입을 신청해주세요. 그 후 본인의 정보와 현대백화점 상품권을 클릭하여 신청해주시면 완료됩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상담사와의 전화를 통해 지역과 일정을 협의 후 출장 매입이 진행됩니다. 레인상품권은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진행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온라인 및 오프라인을 통해 판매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간편하게 레인상품권의 출장 매입 신청하세요. 그럼 저희는 이번 영상 마무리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